안녕하세요. 가족생활 아빠 휴민입니다. 당일에서 <목소리> 셋째 날이네요. 저희 아이도 일어나가지고 네, 옆에 있는 친척집에 왔습니다. <목소리> 와이프랑, 와이프랑 있고, <목소리> 친척, 친척. <목소리> 뭐 죄다 친척이야. 먹어도 괜찮아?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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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볼게. <먹어목소리> 그래서 먹을 수 없어. 먹을 수 없대잖아. o 이모가 먹을 수 없는 걸 줬대. 사탕수수 같은데 처음 먹 g o s 지금 이거 먹어본 적 p 어 a t a n Susan. The c h u m b 먹 b o g o s 어. 사장수술 저하고 안 맞는 거뭔 사장수수가 무슨 칙칙칙 느낌? 그래서 저는 먹을 수 없어. 아까데또 나왔었지 않아? 예, 잘했어. 난. 엄마주자이요 맛있어안 맞아요. 이따가 또 몰로 마트 가서 커피 한잔 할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가 진짜 아침에 커피를 먹어야 되나 봐. 포칸트 님은 아침에만 커피를 먹는다 하는데 나는 아침 점심 저녁 뭐한 다섯 여섯 잔 먹어도 잠잘 자요. 그런 거없어 마이크 되냐? 자 오토바이. 위험한 다리를 건너서 요 앞에 마트에 커피 한잔 사먹으러 가겠습니다. 하연데리고 애들 데리고 바나나나무하고 사탕수수나무가 많이 있네. 나무가니까 내가 베트남말을 못하는데 와이프 데리고 왔으니까 알아서 말하겠지. 심지어 스팅 한개 저거 저거 스 m 한 개. 네 g r y I'm 개, u n 이 r y 개. m h u n g 개, y I'm 이본 바이 r y I'm hungry. I'm hungry. 먹어 h u n g r 먹 I'm h 먹어, 삐, 삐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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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상. 상으로 사게. 네 제가 올라. 3기 삼만동. 어? 어디삼만동3이 3만 삼. 우리 삼만동삼만동 삼만동. 가몬. 아, 자, 삼만동이래요 어, 1,500원. 음료수 <laughs> 두 개, <2개>, 아이스크림 세 개. <laughs> 샀습니다. <웃음> 가자. <웃음> 가자. 다시 이모 <이거> 집으로. 아, <laughs> 아 이보집으로 가서 좀 쉬겠습니다. 지금 아침 7시 넘었어요. 하윤가 일찍 일어나요. 펫드랍 시간에 적응을 한것 같아요. 가서 좀 쉴게요. 아, 집금 비운 지가 오래돼서 트리 많이 자랐으니까 기계총이 갖고 와서 작업하고 있어요. 아, 우리나라하고 틀리네. 칼날이에요. 불 튀고, 나테가 있어야 돼. 딴데가 있어야 돼. 와이어가 아니라, 쇠로 되어 있어요. 팔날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, 불을튈 거예요. 넷을 다, 아래로 다 넣어놔야 돼요. 나 안에 들어가. 아, 원래 찍으려는 게 이런 그림이 아니었는데. 아, 혼자만의 여유를 좀 느껴보고 싶었는데. 야, 말을 열심히 했는데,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. 야, 다시, 다시 해야 되나? 응. 진척집 돌아다니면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. 아버님이 제일 신나신 것 같아요. 여기 집 갔다, 저기 집 갔다, 술 먹고. <laughs> 으러 사이가 왔으니까 자랑하려고 여기저기 다니는 것 같긴 한데, 이해해줘야 돼. 근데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돌아다녀요 <laughs> 이거 한국에서 가져온 인삼들입니다. <laughs> 공원에서 안 바뀌고 잘 갖고 왔어요. <목소리> 한국에서 가져온 인삼 주먹고 있어요. 닭죽에다가 이건 닭이고 닭 삶은 거고 이거는 바나나 줄기. 바나나 줄기를 뭐 어떻게 뭐 묻혔어요. 바나나. 바나나 꽃 아니야. 아 바나나 줄기예요. 아까 봤어. 우리나라에 없는 건데 저. 먹어 봐. 중 <목소리가> 응. <죽어> 먹으라고 줬는데. <목소리가> 네, 젓가락만 주고 숟가락 안 줘요. <목소리가> 숟가락. <목소리가> 자기는 이 꿀을 갖고 왔어요. 자연산 꿀인 것 같은데. 이거 이렇게 세비하도 되나? 벌들은 다 어디 가고 꿀만 어떻게 잘도 갖고 왔네. 나무에다가 그 벌집 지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. 그걸 세비어 주면 벌들은 어떻게 살지 더웠어요. <목소리> 요! 여 인삼. 인삼. 맛있어요 인삼주. 뭐 <목소리> 뒷맛에 인삼에 한입 확. 이렇게 소주가 너무 싱거워. 요 40도 술에 담가야 되는데 18도짜리 그냥 일반 술이죠. 16도인가? 거기에 담가서 그런지 좀 싱거워요. 뭐야? <목소리> 모르셨으니까 거기다 담았겠지? 괜찮아요 한국에서 가져온 유삼주를 인생적이 있지 못한 병에다가 다시 담고 있습니다 유삼주를 옮겨 담았어요 과학적인 원리를 이용해서 수술을 따르고 있어요 한 10잔 먹었습니다 얼굴이 붉어지는데 나 샤워를 했습니다. 여기서 여기서 어요 이렇게 게게 되어 있는데 이게 약간 시스루가 있어요. 어저께 여기서 처제가 밥 먹고 있었고 여기 뭐뭐 뭐 이모 여기 계셨는데 여기 가서 샤워하래요. 이 시스루랑 약간 비칠 것 같은데. 아무튼 뭐 베트남 문화가 그러니까 그냥 저 그냥 샤워했어요. 편안하게. 예전에도 여기서 한적 있고. 그래서 지금은 저 장인어른 집 터가 있는데 거기 오늘 뭐 공사가 예정되어 있어요. 그쪽에 가보려고 합니다. 장인어른 거기 하는데 가서 한번 보고 또술 먹겠죠? 술 먹고 술 먹고 또 쉬어야죠. 아 오늘은 편집할 시간이 없네. 아니 뭔뭐 촬영만 하려고 하면 옆에서 쥐다 막 떠들고 있어가지고 뭐라 말을 잘못 하겠어. 어제 있었던 친척 집에 다시 왔어요. 지금 오토바이 바람 을 맞고 보니까 머리 괜찮나? 이모부가 저쪽으로 가재요. 날이 너무 뜨거운데. 선크림 발라야 되는데. 아 선크림 가져오긴 했는데. 와 날이 너무 뜨거운데. 폭사 이겠는데. 잊는 게 아니라 한국 가면 시감이 지겠는데. 아장이어는 집터가 저 앞에 있는 것 같은데. 뭐 공사를 하고 있어요. 나는 돈도 안 줬는데 와이프가 본 돈으로 하겠죠 뭐아든 장애라는 저기 계시고 땅을 다지고 있네 여기가 장애라는 집 터래요 집은 어디 있어 여기다가 좀 흙을 포 올려 가지고 약간 올린다고 했는데. 흙을 사와서 퍼야 될것 같아요. 여기 물에 있는 흙을 퍼봐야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. 지금 줄국꽃포크레인니다펜시라가 써있네. 아무튼 저기서 뭐 하고 있고, 여기가 집터인가? 생각보다 엄청나게 큰것 같지는 않은데? 조수지가 하나 있다고 했는데 그게 이런 것 같아요. 물고기 없을 것 같은데? 있어도 물고기 상태 안 좋을 것 같은데? 그늘이 없어요. 와, 이게 다이렉트로 죽겠네. 지방 공사를 먼저 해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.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너무 뜨겁네. 훅훅 가라앉아 있긴 하네. 심하게 가라앉아 있네. 트럭을 한 5톤 트럭이 한 50대, 100대는 와야 올릴 것 같은데 여기 앞에도 뭐 이렇게 다리 무너져가는 다리 있고 네. 여기가 집터인 것 같아요 어디서부터 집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가 몇 제곱미터야 몇 평이 몇 평이지 한 100평? 100평은 될것 같고. 여기도 다 집터예요? 응. 아, 여기다 뭘또 해놨네. 포크레인이 이걸 타고 왔나 보네. 포크레인이 배 타고 왔나 봐요. 하긴 어떻게 들어와? 들어올 수가 없는데. 포크레인이 배 타고 들어온 것 같고. 여기 작업하고 계시고. 여기 뭐. 망고란 거 해서 하고 있고. 여기 좀 그늘이 있으니까 그늘에 가서 숨어있어요. 옆에 또 저수지가 또 있네? 그 저수지 큰게 이건가 봐요. 물이 전혀 안 흐르니까 상태가 안 좋아요. 물이 내려오든지, 좀 흐르든지 해야 되는데, 그냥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좀 지켜보겠습니다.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베트남에 와서 집을 짓는다는 게. 와이프한테 흙을 사라고 해야겠어요. 저기 있는 거 머퍼 올려가지고 올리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저걸로 해야 안될것 같아요. 하베 부부 그 은하네, TV에 물어봐야 되는데 흙한스러에 아, 그때 계산하는 거 나왔는데 하이 잘안 봐가지고. 와이프가 한... 능미어를 사갖고 왔어요. 여보, 여기. 아니, 좀 설명을 해줘, 나도. 이게 와이프가 진행하고 있는 거라서, 제 내용을 잘 몰라요. 400만 동? 우리나라 돈으로 15만 원이면, 은 저거 뭐, 15만 원, 17만 원, 그 정도면 포크레인 불러가지고, 뭐, 저 작업을 할수 있나 봐요. 오늘 어떤 작업해요? 알려줘. 오늘 어떤 작업해요? 어떤 일 해야죠? 어떤 일? 어, 뭐? 저 포크레인 하고 무슨 일이에요 오늘? 흙 지금 어. 그거, 이거 많이 있어. 어. 그, 조금 달라해, 바로 흙 악해. 어. 뭐 아니에요 흙 밑에 저거 악해. 흙을 사야 되지 않아? <놀람> 아니 안 사도 돼? 밑에 있어요. 그냥 인년 대타려 그 인연 기다려. 해, 집에 만들어 해 주면. 그래? 어. 어, 오늘은 흙을 잡아 올린다는 거네. 흙을 올려서 아마 기반을 다지는 것 같아요 400만 동이요 어, 한국 돈으로 한 22만원? 23만원이네? 응그 정도면 괜찮지 20만원이요 응, 응 괜찮습니다 어차피 뭐제돈 쓰는 게 아니라서 지가 버는 거뭐 지가 쓰겠다는데 뭐 뭐라 하겠어요? 와이프가 6개월? 아니다 거의 1년 가까이 회사 다니면서 열심히 일했어요 저한테 돈도 좀 주면서 일을 하고 근데 차곡차곡 돈을 잘 모았던 것 같아요 그게 한500 있는 것 같은데 그걸로 이제 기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좀흙좀잘 다져놓고 나면 어, 그때 다시 와서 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친척 집에 좀 피난가 있을게요 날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더 있을 수가 없어요 그 그러니까 요점적으로 와이프 얘기는 오늘은 흙만 올려가지고 기반을 다져놓는다고 합니다. 이게 저수지에 있는 밑에 있는 흙을 풀고 저쪽에 강에 있는 흙을 퍼가지고 상태가 안 좋은데 괜찮냐라고 물어봤더니 1년 정도 지나면 괜찮으실 거래요. 그러니까 1년 뒤에 다시 집 짓는 공사를 다시 재개하는 거죠. 아마 그렇게 될것 같습니다. 1년 뒤에 1년 뒤에 할수 있나? 1년 뒤에 돈을 더 모아가지고 한다는 건가? 아무튼, 뭐, 상황은 그래요. 그럼 1년이 다또 와야 되나? 아, 나 모기 때문에 힘든데. 근데, 베트남에서 하는 도박인가? 우리나라, 우리나라, 아니야보다. 포커 시스템하고는 완전 다른 것 같은데, 느낌이. 어, 처음 게임하는 걸 봤는데, 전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어, 돈이 막뭐 왔다 갔다 하는데, 저게 우리나라 돈으로 한 200원, 300원 합니다. 5000동이 한 250원 하니까 큰돈은 가지고 하는 것 같진 않아요. 뭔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는 네. 매장은 있는데, 뭔지 모르겠습니다. 어요 네, 나도 해. <laughs> 나 해. 나 핸드폰 봤어, 공부했어. 나돈있 있어. 나 있어. 돈 있어. 돈 아, 있어. 돈 아, 있어. 네. 내가 해. 돈 아, 있어. 응. 잠깐만. 아, 다이야 있어. 아, 있어. 돈 다이야 있어. 돈 있어. 돈 있어. 돈어돈 있어. 돈어 응, 한 개, 어디서? 어디서? 아싸, 내꺼. 안 어이! 나 이제 그만해, 안 해. 아. 오케이, <웃음> 바이바이 <웃음> 이겼어, 끝났어. 야, 이거 한번 해서 이겼으면 끝났지. 야, 따스는 그만해야 돼. 야, 이게 진짜 타자요. 따스는 그만해야 돼요. 부자. 아싸, 나 이겼어. 나 잘해. 이래. 2,000동 땄으니까, 어, 한 100원 땄나? 바로 옆에 있는 친척집에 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낮에 식사, 식사인지 술 파티인지. 아무튼 뭐술 드시고 계세요. 나도 술좀 먹어야겠다. 와이프가 밥그릇을 들고 먹으래요. 쌀은 우리나라 쌀은 완전 틀려요. 베트남에 보면. 너. 그 얼음이 위생적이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한 번쯤 물갈이를 할 법도 한데 저는 한 번도 안 했어요. 아까 아침에 포크레인으로 펐던데 거기 한번 가볼게요. 얼마큼 작업했는지. 뭐 지금 한4 시간쯤 지났으니까 많이 작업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. 포크로 이 안에 들어와서 뭔가 작업을 했어요. 어 저기도 뭔가 하고 있고 와 완전 밀었네. 맞아, 어 틀리네. 이 연못이 우리 거예요? 네, 우리 거예요. 안에 좀만 들어가 볼게요. 옆에 연못이 있는데, 저희 거래요. 저희 거가 아니지. 아빠 거임. 물은 다 썩어가는 것 같은데. 물이 안 좋아. 물이 다, 나가야 되는데, 안 나가서. 어, 물고기도 있네. 큰거 있는 것 같은데. 여기도 나무 치고 계시고. 포크레인이 들어와가지고, 어, 안녕. 여기 다흉카 작업했고, 살짝 올리긴 올렸네. 여기가 집털이요 생각보다 좀 넓게 돼 있습니다. 옆에 연못 있고. 자, 고 옆에 있는 것도 다 치고 있어요. 아까는 제가 저 반대쪽에서 네. 찍었는데, 네. 네. 크게 만들 수 있겠다. 여기다 크게 만들어 저쪽 가보자 많이 했네 많이 했어 이거 아침에 와서 보다 연못에 있는 흙을 퍼 올려가지고 좀 만들었대요 여기 있는 거 수풀이 묶어져 있었는데 그거 싹다 정리했고 어, 약간 평탄화 작업까지 해놨습니다 이 옆에 이것도 그래서 여기 길이 있어요 길이 아까 내가 아까 이길로 지나갔겠지? 여기 나무들도 있고, 다 꺾어놨네. 다 꺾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 집을 지을 수 있게 설을 만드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차가 올수 없다는 거. 아 차길이 바로 옆에 있는데 큰 차는 절대 올수 없어요. 너무 작아, 좁아, 목뭐 카리발 같은 차들은 겨우 들어올 거야그 정도로 좁아요. 여기 연못에 있는 석을 다퍼 올리고, 여기 있는 거, 이거 나무를 다 친답니다. 다 치는 가격까지 해서 다 해서 500만 동. 잘 하고 있나, 안 하고 있나, 지켜보려 그래서 왔다 갔다 하고 계세요. 안 보고 있으면 안 한대요. 하율아, 너도 힘들지? 않냐? 베트남 사람들은 노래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. 시끄럽기도 하고. 니 야, 고생 이 많다. 얼굴이 많이 좋아졌어요. 눈도 안 좋고 코도 안 좋았는데. 괜찮아, 괜찮아. 와이프가 금을 사왔어요 장모님 목에 걸어주고 있어요 비싸고 좋은 거 샀어야지 이건 뭐지? 팔찌인가? 잘 안보여 낮에 찍어야겠다 낮에 찍어야 돼잘 안보여 밤이라서 낮에 다시 찍지 뭐 이거, 이것도 팔찌에요? 살지 않닌데 목걸이인데요? 진짜 귀인가? 생각보다 상당히 가벼워요. 아주 음, 어, 좋아. 뭐 밤이랑 음료수 사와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고. 장모님 목걸이, 비걸이, 뭐싼거 하나 사는 것 같아요. 다이어트 하나 사고. 싸지 않더라고. 인사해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사... 보세요. <목소리> 옳지. 잘했어요. 감사합니다. 박수!